진짜
크고 작고
직접 배웠구나.
또 크고 작고 이제 요걸 작고 크게 이걸 찍으면 되거든요. 굵게 좀 되기래.
붓을 굵은 거 사세.
또 여기 작게 찍지 말고, 그지? 그럼 찍으면 돼. 유열도 다 틀리고 크기도 다 틀리고, 예. 그런데 요걸 맞춰야 돼.
고맙습니다. 붓은 안 바꿔도 되죠?
야, 이런 건 괜찮아요. 깨끗하게 놓은 데는 안 되는데 이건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더 좋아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